저는 이스트본에 와 있어요. 이스트본은 런던에서 남쪽으로, 동남쪽으로 바닷가 마을입니다. 저기 보이시는 여기 하얀 절벽은 영국에서도 유명하고 지질층으로도 유명한 세븐 시스터입니다. 이름에서도 유추되겠지만 Seven Sisters, 그러니까 7자매입니다. 이렇게 절벽층, 하얀 절벽층으로 7면을 자매라고 불러서 세븐 시스터라고 합니다. 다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막상 오면 실제로 보면 더 멋있어요. 좀 단조롭긴 하지만 영국이 사실은 오래오래전에 대륙에서 떨어져 나왔죠. 여기 석회암 보이시듯이 이렇게 석회암층이 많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황무지 같은 이런 구릉 지역이고요. 저희는 산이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어요. 웨일즈나 스코틀랜드에 한 개, 두 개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주말에는 그냥 지방 country walk를 되게 좋아해요. 가족이랑 보이시죠? 네. 절벽층에 1년에 약 2mm 정도로 침식작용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반대편에서도 볼 수 있고요. 근데 이쪽으로 오기는 좀 힘들긴 한데 차가 꼭 있어야 돼요. 근데 이쪽에서 보면 바람도 덜 심하고요. 앉아서 가족들이랑 피크닉도 할 수 있고요. 여기 세븐 시스터스를 보시려고 오시려면 런던에서 기차가 있어요. 이스트본까지. 그 약 1시간 10분 걸리고 그쪽에서 다시 택시라든지 버스로 오시면 가능합니다. 한여름에 영국에 오실 때 조금 추천드리고요. 겨울에는 저희가 해가 짧아져요. 아직도 서머타임을 하기 때문에요. 맨 끝에 보이시나요? 오른쪽 그쪽? 그쪽이 사실은 제일 높아요. 비치 헤드라고 해서 저쪽에서는 좀 안 좋은데 사고가 많아요. 자살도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실족사고도 있고요.
네, 조용하고 평화롭죠? 이렇게 오셔서 앉아서 묵상하시는 총각도 있고요. 자, 저희가 이제 가을이 시작됐습니다. 가을이 시작되면은 이제 흐린 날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11월부터는 거의 이제 우기가 시작되면 잔잔한 비가 거의 거의 매일 옵니다. 다행히 큰 비는 아닌데 그 일조량이 엄청 낮죠. 멋있죠? 이렇게 오늘은 해가 있어서 더 멋있어 보이네요. 자, 이렇게 이제 들판이고요. 대부분 양을 기릅니다. 여긴 바닷가 근처라 농사 짓기는 힘들죠. 소금기 땅 때문에. 그리고 안으로 좀 한 12km 정도 안쪽으로 가면 밀을 제일 많이 저희가 심고요. 그 다음에 겨울에는 보리요. 이렇게 은퇴하신 분들이 이 근처에 많이 사세요. 영국 지도에 여기가 최남단입니다. 남쪽이고 그래서 그나마 제일 날씨가 온도가 좀 따뜻해요. 동남쪽으로 해서. 그리고 저 앞으로 보면 오늘은 완전히 청명하진 않아갖고 안 보이는데 그 빠듯이 프랑스가 보일 수도 있어요. 저희가 요 영국 해협이 약 30km 정도 됩니다. 여기 Seven Sisters에 요즘에 젊은 친구들이, 한국 젊은 친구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이렇게 보이시죠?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Bye. See you soon.